캐나다는 입양 가정에 대한 새로운 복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자녀를 갖기 위해 대리모를 고려해 본 적이 있다면 지금이 좋은 시기입니다. 연방정부는 대리모를 통해 아이를 갖기 원하는 부모를 위한 혜택을 시행할 계획입니다. 일반 육아휴직과 마찬가지로 부모에게 새로운 가족 구성원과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추가 휴가를 십오 주 제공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현재 정부는 대리모의 도움 없이 아이를 입양한 부모에게 일반적인 육아휴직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부부는 서로 사십 주를 나누거나 부모 중 한 명이 삼십오 주를 쉴 수 있습니다. 아이를 낳은 부모는 십오 주의 추가 휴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 새로운 혜택의 시행 여부는 고용보험에 대한 변화가 수반되어야 하므로 향후 몇 달 내에 더 자세한 발표를 기다려야 합니다. 게다가 연방 예산이 줄어들고 있어 오는 이십팔 일 연방 예산이 발표될 때 이 계획이 효력을 발휘한 가능성은 낮습니다.